서울시립대학교 위치와 홈페이지 주소, 개설학과와 학생수, 교직원수, 대학교 교훈과 대학교 역사입니다. 서울시립대학교 위치는 서울 동대문구 전농동에 있으며 일 호선 전철 회기역과 청량리역 사이에 있습니다. 주소와 전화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서울시립대로 백육십삼, 공이 육사구공 육일일사. 서울시립대학교 홈페이지 주소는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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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유오에스 점 에이씨 점 케이알입니다. 서울시립대학교 개설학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대학교 교훈입니다. 진리, 창조, 봉사, You, Our Star. 그대, 서울과 시대를 밝히는 별이 되어라. 대학생수, 대학교 직원수 현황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기준 대학생 팔천육백구십칠 명, 대학원생 이천팔백칠십일 명, 교원수 천삼백십삼 명, 직원수 오백삼십 명. 심볼마크, 상징 유아이입니다. University Identification. 대학교 역사입니다. 보다 자세한 역사는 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천구백십팔 년 오월 일일 경성공립농업학교 개교, 천구백오십 년 유월 십이일 서울농업초급대학 설립 인가, 천구백오십육 년 삼월 일일 서울농업대학 사 년제로 승격, 천구백칠십삼 년 수의학과 폐과, 천구백칠십사 년 삼월 일일 서울산업대학으로 개편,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 일일 서울시교육위원회에서 서울특별시로 관리 이관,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 이십일 서울시립대학으로 교명 변경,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 일일 종합대학으로 승격, 서울시립대학교로 교명 변경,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일 영문교명 변경, 서울시티 유니버서티에서 The University of Seoul로 변경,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일 서울시민대학 설립. 이천구 년 법학전문대학원 로스쿨 개원, 이천십 년 시월 십사일 강촌수련원 개원, 이천십 년 십이월 구일 대운동장 및 시대탑 준공.
이천십육 년 유월 십오일 서울시립대 새 음악관 준공. 이천십팔 년 도시보건대학원 설립, 국내 최초 공공의료보건전문대학원. 이천십구 년 개교 백 주년 기념관 건립. 이천이십 년 은평 제이 캠퍼스 건립안 확정. 인공지능학과 융합응용화학과 신설.